주간정치 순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내 계파 갈등이 공천 파동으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총선 국면 이후인 지난 석 달간 무려 아홉 명이 탈당했는데요. 이 중 상당수가 국민의힘, 개혁신당 등에 입당하며 당의 총선 전략이 최대 위기를 맞았습니다. 민주당 험지인 대구에서 탈당 행렬을 멈춰보려는 간절한 호소까지 등장했습니다.
간단하게 저희가 왜
더불어민주당 대구경북 권리당원 삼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난 여러분에게 당과 당원 그리고 국민들이 왜 기회를 주어야 합니까?
공천 결과에 불복한 국회의원들에게 탈당 대신 대구 경북 출마를 요구하는 자리입니다.
중앙위원과 권리당원이 함께 참여하여 이미 만들어진 사실 이 자리에 대해서
민주당 공천은 과거부터 있어왔던 공개된 기준에 따른 시스템이라며 공천 탈락 때문에 당을 비난하는 행태를 멈춰달라고 호소했는데요.
엄중히 경고하고 앞으로 나갈 길인데, 길에 대해서 제안하고자 자리한 김용민 의원을 기억하십니까?
대구 경북은 민주당 공천이 마무리되는 지금까지도 비어있는 지역구가 많다며 국회의원 출마가 진심으로 간절하다면 험지인 대구 경북의 전략공천을 신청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입니다. 자신은 주장하지 마십시오. 중앙당 공천관리위원회 황제로의 전략
다선, 중진으로서의 정치적 경험을 불모지인 대구 경북에서 발휘해 준다면 아낌없는 응원과 투표로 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십니까? 진정 국가 국민을 위해 아직 여기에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공천관리위원회의 재도전을 위한 전략공천을 함께 요청할 뿐만 아니라 반려될지언정 미래를 위해 함께 밭을 갈 것이며 건전한 탈락자들까지도 뿐만 아니라 그래도 한대마저 자신한 채 이제껏 쌓아온 수구보수는
더불어민주당은 대구 경북 스물다섯 개 선거구 가운데 일곱 곳에서 아직 후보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 같은 불모지에선 계파 갈등이나 공천 파동은 남의 나라 이야기일 수밖에 없는데요.
하던 게 있는데
가뜩이나 약한 기반이 당의 위기로 인해 흔들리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대구 경북 당원들 사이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 입성하려는 경쟁이 뜨겁지만 아직 이십일 대 국회가 두 달 넘게 남아 있습니다. 이 기간에도 풀어야 할 민생 문제가 산적해 있지만 정작 국회의원들은 그 역할을 외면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전세 사기 피해 특별법 개정안도 그중 하나입니다.
개정하라!
대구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국민의힘 강대식 의원 선거사무소 앞에 모였습니다. 강 의원은 국토교통위원인데요. 지난달 이십칠일 국토교통위 야당 주도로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본회의에 회부한 가운데 국민의힘 소속 위원들은 표결 직전 전원 퇴장했습니다. 선구제 후 구상권 청구를 골자로 하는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은 국민 세금이 투입되는 데다 다른 사기 피해와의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등의 이유로 정부 여당이 반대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기존에 대구 피해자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최근 대구 남구 일대에서 청년 수십여 명이 임대인 한 명으로부터 빌라 보증금 수십억 원을 떼이는 등 전세 사기 피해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저희 대구 대책위원회에 선구제 후회수 방안을 가지고.
피해자들은 전세 사기는 사회 재난이라며 특별법 통과를 야당에 호소했습니다.
이어서 어, 하는 기자회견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 하라는
최우선의 변제금을 권리조차 받지 못하고 거주하고 있는 곳에서 쫓겨나야 된다는 이런 현실이 너무나도 억울합니다.
정말 정말 개정안 좀 통과시켜 주시기 바라고, 정말 항상 입에 달고 계신 민생 민생 그 민생 말로만 하지 말고 제발 행동으로 보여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본회의에
여야 합의 없이 직회부된 개정안은 삼십 일간의 숙려 기간을 거친 뒤 처음 열리는 본회의에서 상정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의원.
하지만 총선을 이 주밖에 남겨두지 않은 시점이어서 결과는 불투명합니다. 지난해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전세 사기 피해를 막기 위해 서둘러 특별법을 만든 국회. 이후 보완 입법 과정에서 총선을 맞았고 어느새 여야 대표 쟁점 법안이 돼버렸는데요. 문제는 한치 양보 없는 대치가 이어지는 이 순간에도 피해자들은 계속 생겨나고 있다는 겁니다. 민생 법안만큼은 최선의 결론을 찾기 위해 임기 마지막 날까지 정쟁 대신 머리를 맞대는 국회를 유권자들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간정치였습니다.